안녕하세요. 백억수산입니다. 자, 12월 2일 판매 상품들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140미 파참조기입니다. 105g에서 114g까지 나오는 20마리에 77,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자, 22cm. 자, 꼬리까지, 머리부터 꼬리까지 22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190미 참조기입니다. 75에서 84g, 40마리에 49,000원입니다. 40마리에 49,000원. 이건 정품 참조기입니다. 정품 참조기. 딱돔입니다. 딱돔. 12마리에 37,000원. 요즘 딱돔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단가가 좀 센데 딱돔 구이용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딱돔 37,000원. 자랭이 병어입니다. 자랭이 병어. 자, 새꼬시 병어 3kg에 25,000원. 32마리 정도 들어갑니다. 자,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가 3kg인데 씨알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 발아 갑오징어는 크기가 크고 작은 게 섞여 있는 걸 발아 갑오징어라고 합니다. 3kg에 42,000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쏨뱅이. 네, 쏨뱅이입니다. 자, 10마리에 36,000원입니다. 쏨뱅이는 매운탕 거리가 좋죠. 쏨뱅이 10마리에 36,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은 풀치입니다. 풀치. 자, 요즘 갈치가 안 나와가지고 풀치 가격이 올라갑니다. 마지막 풀치 24,000원. 풀치 24,000원, 4kg에 24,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2817-6100번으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